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이 되었고 재작년에 세 살 많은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된 여자입니다. 남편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부터 드리자면 학교나 직장에서 알게 된 그런 일반적인 사이는 아니었고 아주 어릴 때부터 동네에서 같이 친하게 놀던 그런 사이의 오빠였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와 남편은 어릴 때부터 부모님의 손에 이끌려 종종 만나고는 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부모님 친구분의 아들, 딸일 뿐 서로에게는 별다른 감정이 없었어요. 당연히 그때는 어릴 때라서 이성적인 감정을 느끼던 그런 나이도 전혀 아니었을 뿐더러 그저 동네 아는 오빠 동생 사이라고 할까요? 저희는 초등학교 때는 거의 매일같이 붙어 다니면서 친하게 지냈는데 어느 날 정말 슬픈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습니다. 아직 철없던 나이였던 제 남편은 자신이 가장 존경하고 따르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었어요. 원래 제 남편은 정말 개구쟁이에 항상 밝은 웃음만 가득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 이후로 남들보다 훨씬 일찍 큰 충격을 받고 사회생활에 직면해서 그랬던 건지 다른 또래들에 비해 매사에 진중한 태도를 보였고 듬직하고 침착한 사람으로 변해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런 오빠의 모습을 동정심 어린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제게 장난만 치던 사람이 너무나 듬직한 사람으로 변하게 되었구나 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그렇게 옆에서 지켜보다 보니 어느 날부터는 저도 모르게 오빠를 보기만 해도 항상 심장이 두근댔고 그런 제 마음이 사랑인지 몰랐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제가 오빠를 좋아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그날부터는 제일 친한 제 친구에게조차도 제 마음을 알려주지 않았고 아무도 몰래 저 혼자서만 짝사랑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어릴 때는 친남매처럼 항상 붙어서 지냈었는데 저희가 중학교로 올라가면서부터 각자 다른 학교로 가다 보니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었고 제 순수했던 짝사랑도 그때 고백도 못한 채 결국에는 자연스럽게 끝이 나고 말았었죠. 그저 간간이 부모님을 통해서 오빠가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한 소식을 듣는 정도였습니다. 오빠는 아버지를 떠나보내고 삼 년 정도가 지난 뒤 어머니께서 엄청 부자인 분과 재혼을 하시면서 새아버지와 같이 지낸다고 들었었고 오빠는 공부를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단순히 잘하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이 잘했답니다. 학교 내에서 일 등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알아줄 정도로 공부를 잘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뭔가 모르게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어릴 때 항상 붙어 다니면서 같이 장난치고 놀았던 사람이었고 제가 좋아했었던 오빠가 가까이 다가갈 수도 없을 만큼 멀어진 기분이 들었던 거죠. 그렇게 시간은 속절없이 지나갔고 오빠와 저는 성인이 될 때까지 길거리에서조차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결국 저는 남들과 크게 다를 바가 없는 평범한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었고 서울에 있는 평범한 사 년제의 대학교의 턱걸이로 들어가게 되었었죠.
아무튼 저는 서울에서 집까지는 등하교 시간만 왕복 네 시간이 넘는 거리인 탓에 자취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서울로 올라가는 날 갑자기 부모님은 오빠의 이름을 말하면서 지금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다면서 오랜만에 얼굴 보고 밥이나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부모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공부를 엄청 잘한 오빠는 아니나 다를까 서울에서 가장 좋은 학교 중 한 곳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부모님께 그 얘기를 듣고 그동안 잊고 지내던 오빠의 모습이 너무 많이 궁금해졌죠. 비록 공부로는 전혀 상대가 안 될지는 몰라도 저도 나름 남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었기에 저는 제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넘쳤었고 어른이 되어 있는 제 모습을 보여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께 연락처를 받아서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기대도 잠시였고 올라온 뒤로 일주일간은 정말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급하게 개강 날짜에 맞춰서 오느라 짐 정리도 못한 채로 학교를 오갈 정도로 정신이 없었고 주말이 되어서야 겨우 숨을 돌리다가 그때서야 갑자기 오빠 생각이 나더라고요. 평상시에 다른 어떤 남자와 연락해도 떨렸던 적이 없었는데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제 생각과는 달리 너무 오랜만에 하는 연락이라 그런지 제 심장이 마구 떨리더라고요. 그렇게 연락이 닿았고 오빠와 저는 대략 육 년 만에 서울에 있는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저는 서둘러 약속 장소로 나갔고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설레는 마음이었던지 기다리는 시간이 일 분이 마치 한 시간 같다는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십 분 정도가 지나자 저 멀리서 키가 크고 훈훈하게 생긴 남자가 저를 향해 걸어왔습니다. 거의 육 년 만에 다시 만나는데도 어릴 적 모습이 남아있어서 단숨에 알아봤죠. 저는 오빠를 보자마자 예전 짝사랑하던 모습으로 돌아가서 두근대기 시작했고 또 다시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하지만 성인이 된 오빠는 정말 벽이 느껴질 만큼 다른 사람 같아 보였어요. 말투도 너무 어른스러워졌고 뭔가 한국에서 가장 좋은 대학교에서 법학과를 다닌다고 하니 제가 알던 그 사람이 아니라 마치 다른 세계에서 사는 사람 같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제게 어릴 때 친오빠처럼 대해줬던 것처럼 너무 친절히 대해주더라고요. 자취는 어디서 하냐며 그쪽 동네 치안은 안전한지도 바로 찾아봐주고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부터 시작해서 낯선 타지에 와서 생활하는 게 생각보다 힘든 일이 많을 텐데 무슨 일이 생기면 자신에게 바로 연락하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더군요. 그래서 저는 오빠도 자취를 하고 있냐고 물어봤더니 오빠도 스무 살 때 학교 때문에 자취를 했었는데 지금은 부모님께서 서울로 이사를 오셔서 같이 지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서야 저는 예전 기억이 떠올랐고 오빠의 아버지께서 돌아가셨던 게 기억이 났죠. 그래서 새아버지는 잘해주시는지 궁금해서 어떠냐고 물어볼까도 싶었지만 괜히 상처되는 기억을 들추는 것 같아서 물어보지 않고 그냥 넘어갔었어요. 아무튼 그날 그렇게 저희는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즐거운 하루를 보내었고 오빠는 이렇게 오랜만에 봐도 어제 만난 것처럼 재밌다면서 예전처럼 자주 만나서 놀자고 하더라고요. 사실 그런 말을 해줄 거라고는 기대조차 하지 않았는데 정말 기분이 좋았죠. 그래서 저는 왠지 모르게 오빠도 저를 좋아해주는 것 같았고 기분이 좋아져서는 술이 약한데도 불구하고 오빠에게 같이 술을 마시러 가자고 했습니다. 그렇게 그날 주량이 약했던 저는 결국 금방 술에 취해서 많은 대화를 나누지는 못했지만 조금은 어색한 기류가 남아있었는데 술을 마시고 대화를 해서 그런 건지 어색한 기류들은 전부 사라졌었죠. 그리고 오빠도 그렇게 생각해서였는지 아니면 술에 취해서였는지 예전처럼 장난도 쳐주는데 예전에 제가 봐오던 오빠의 모습이 느껴지면서 내가 알던 사람이 내가 생각했던 것처럼 달라진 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술 기운을 빌려서 용기를 냈고 솔직한 제 마음을 내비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어릴 때 내가 오빠 좋아했던 거 아냐고 물어봤죠. 당연히 오빠는 제 돌발적인 물음에 깜짝 놀란 듯 보였고 오빠 좋아했는데 오빠가 이사가서 내가 한동안 많이 힘들었다고 말을 해줬습니다. 그러자 그때부터는 오빠도 그냥 동네 오빠처럼 장난스럽게 굴지 않았고 서로에게 이상형이 뭔지 연애는 언제 했는지 등 약간은 진지한 그런 대화들을 이어나갔죠. 아무튼 그날 이후로 오빠와 저는 다른 연인들이 그러하듯이 조금씩 가까워지기 시작했고 몇 번의 데이트를 더 이어가다가 서로가 서로를 좋아한다는 감정을 알게 된 후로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습니다. 뭔가 모르게 그냥 오빠 동생에서 연인이 되면 어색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랫동안 못 보다가 봐서 그런지 다른 남자들을 만날 때와 다를 게 없었고 오히려 예전에 연애를 하던 때보다 더 설레고 행복하다는 감정이 컸던 것 같아요. 오빠도 제게 직접적으로 마음을 표현하지는 않았지만 날이 가면 갈수록 저를 더 사랑해주는 마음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점점 더 사랑에 빠지고 있었고 어느 날 오빠의 집 근처에서 데이트를 하다가 같이 술을 마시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떤 남성이 저희 테이블에 불쑥 앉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죠. 술 취한 사람이 정신이 나갔나 싶어서 쳐다봤는데 앞에서 앉아있던 오빠는 당황해하며 아버지 여긴 어쩐 일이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저분이 새아버지시구나 해서 곧장 일어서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그러자 동훈이 여자친구예요? 라며 웃으시면서 제 인사를 받아줬습니다. 솔직히 많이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새아버지 되는 분은 아버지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젊어 보이더라고요.
겉으로 보기에 나이는 사십 대 중반 정도가 되어 보였고 운동을 엄청 좋아하시는지 근육질 몸매가 드러나는 짧은 반팔을 입고 계시는데 헬스 트레이너가 아닌가 싶을 정도였었죠. 그러더니 오늘 같이 운동하는 분들이랑 저녁을 먹고 나가려고 하는데 저희를 봐서 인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좋은 시간 방해를 해서 미안하다며 계산하고 갈 테니 맛있게 먹고 좋은 시간 보내요 하면서 가시더군요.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 건지 당황했고 도대체 뭐지 싶었습니다. 오빠의 부모님을 처음 뵙는 게 이렇게 엉뚱하고 갑작스러울 줄 전혀 몰랐을 뿐더러 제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봐오며 상상했었던 새아버지 이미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솔직히 약간의 편견이 있어서 뭔가 나이도 많아 보이고 젠틀한 모습과는 거리가 멀 것만 같았거든요. 벙쪄 있는 저를 보더니 오빠는 새아버지라고 말을 해주었고 아버지께서 워낙 여유롭게 사시던 분이라 좀 쿨하시고 남자다운 성격이라면서 말을 해주더라고요. 아무튼 그날 그렇게 저는 훗날 제 시아버지가 되실 분을 처음 만나게 되었던 거죠. 그날 이후로도 오빠와 저는 다툼 없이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여름 휴가를 맞이해서 오빠와 같이 여행을 갔던 날이었죠. 오빠는 제게 뜬금없이 할 말이 있다고 하더니 너무 심각한 표정으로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여행 와서 기분 좋게 잘 먹고 잘 놀다가 갑자기 도대체 왜 이러지 싶었죠. 제가 질려서 헤어지려고 대뜸 미안하다고 하는 건가 싶었고 말로만 듣던 이별 여행인 건가 싶어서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제 예상과는 달리 오빠는 사실 오랫동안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더 늦기 전에 군대를 다녀와야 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사실 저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더 일찍 군대를 가려고 했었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미루기도 어려운 상황이었고 차라리 군대를 빨리 다녀와서 저와 함께 살면서 공부에 전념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정말 어려운 부탁인 거 아는데 군대를 다녀올 동안 참고 기다려주면 평생을 행복하게 해준다면서 군대를 가기 전에 결혼을 했으면 좋겠다고 반지를 꺼내들고서 프러포즈를 했습니다. 솔직히 그 프러포즈를 받고서 너무 좋아서 미치겠다 이런 생각보다도 깜짝 놀랐었죠. 오빠와 평생을 함께하고 싶을 만큼 사랑하기는 했지만 저는 아직은 너무 어린 나이였기에 정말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그리고 당연히 오빠는 미래가 창창할 사람이었던 건 알았지만 지금 당장은 능력도 없는 데다가 심지어 결혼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군대를 다녀온다고 하니 더욱 더 고민이 되었었죠. 그래서 결국 저는 오빠가 준비한 반지를 받지 못했고 곧바로 그 고백을 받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너무 갑작스러워서 그런데 제게 조금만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고 며칠 동안 아주 많이 생각하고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해봐도 현실적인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아직 아무런 직업도 없는 학생 신분인 오빠가 결혼하고 나서 군대까지 간다고 생각하니 어린 마음에 도저히 그런 만남은 용기가 나지 않더라고요. 저는 오빠에게 있는 사실 그대로를 다 말했습니다. 너무 사랑하지만 내가 아직 어리고 용기가 없어서 청혼을 받을 수 없을 것 같다고 했죠. 오빠는 내가 아니어도 분명히 성공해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했고 잘 지내길 바란다고 말해줬습니다. 그러자 오빠는 갑자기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런 오빠의 모습을 보고 있으니 너무 마음이 아팠습니다. 얼핏 기억나지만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저렇게 눈물을 흘리지 않았는데 싶었죠. 제가 뭐라고 이렇게 눈물까지 흘리게 만드나 싶었고 너무 미안했었어요. 저를 만나서 너무 행복했었다며 이런 부담감 주면서 어려운 고민하게 만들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오빠는 제 곁을 떠나갔고 저도 너무 힘이 들었습니다. 근데 금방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던 힘듦이 쉽게 나아지질 않더라고요. 학창시절에도 연애를 수차례 해봤기에 그렇게 생각했는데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넘게 지나도 전혀 나아지지가 않고 더 슬픈 마음이 커져갔죠. 그래서 저도 모르게 술을 마시고 오빠에게 전화를 해버렸습니다. 오빠 목소리를 듣자마자 눈물이 나서 울면서 말했죠. 내가 모질게 대답한 만큼 내가 모진 사람인지 알았다고요. 금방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도저히 괜찮아지지가 않는다고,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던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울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오빠는 너를 이렇게 힘들게 만든 자신이 더 미안하다면서 전화기 너머로 오빠의 눈물 섞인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파란만장한 과정을 겪고서 결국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걱정도 많았지만 제 생각과 달리 결혼을 하고 나서 너무나 행복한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결혼 전에 걱정하던 고민들이 전혀 생각도 나지 않을 만큼 남편은 사소한 것부터 중요한 것까지 많은 부분들을 제 바람대로 할 수 있도록 양보를 해줬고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저를 일 순위로 생각해서 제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었어요. 그리고 가장 걱정이 컸던 문제였는데 신혼집도 너무 마음에 들고 좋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사실 능력이 없어서 원룸을 얻고 지내는 것도 감지덕지한 상황이어서 걱정을 했었던 거죠. 저희 부모님과 오빠의 부모님과 상견례를 하고 나서 며칠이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시아버지가 갑자기 남편에게 연락이 와서는 신혼집을 알아보고 있다면서 저와 같이 오라고 하셨답니다. 시아버지가 여유가 많고 능력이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기에 어느 정도는 기대는 했지만 갑작스럽게 이렇게 연락이 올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아무튼 그렇게 시아버지가 알려주시는 주소를 검색하고 그곳에 도착을 했는데 신도시에 있는 고급스러운 아파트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서자 둘이서 지내기엔 너무 넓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큰 평수의 집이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졌죠.
고급스러운 아파트에 이렇게 넓은 평수라면 전세로 얻어주셨겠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거라도 얼마나 감사한지 감격스러웠죠. 남편과 저는 이 집에 들어서서 너무 즐겁게 구경을 하고 있는데 시아버지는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대뜸 저희 둘 부부 공동명의로 구했으니 행복하게 지내라고 하시더군요. 그런 모습에 진짜 깜짝 놀랐고 시아버지의 배려에 정말 감사했습니다. 신도시에 있는 마흔 평대 아파트를 아무렇지도 않게 신혼집으로 얻어주셨으니깐요. 아무튼 그 덕분에 큰 고민 중 하나였던 집 문제는 아주 잘 해결되었지만 또 다른 가장 큰 문제가 남아있었죠. 저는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을 위해 준비를 하고 있었고 남편은 군대를 미룰 만큼 미뤘지만 입대를 해야 하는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마치 아주 큰 숙제를 둘 다 남겨둔 것만 같은 마음이어서 행복하면서도 불안했었던 것 같아요. 결국 시간은 금방 지나가더니 남편은 예정된 날짜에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되었고 저는 안타깝게도 계속되는 취직 실패를 거듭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런 날들을 지내다 보니 그 큰 집에서 혼자서 지내고 있는데 불행하다는 생각이 너무나 커져갔습니다. 솔직히 이미 예상은 했지만 막상 그게 현실이 되다 보니 생각보다 더 힘이 들었고 제가 취업도 계속해서 안 되다 보니 더 마음이 그랬던 것 같아요. 남편은 제 곁에 없어서 의지할 곳도 없었고 제 밥벌이도 제대로 못하고 있는 와중에 친구들을 불러다가 놀면서 보내는 것도 어려웠죠. 그렇게 외로움이 커지다 보니 남편이 군대를 간 지 일 년이 넘어갈 시점에 저를 돌아보니 결국에는 우울증까지 왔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이유 없이 울고 있었고 너무 힘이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시아버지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많이 힘들지 않냐며 우리 며느리 밥이라도 사줄까 해서 연락을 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기분이 좋지 않아서 다음에 뵙자고 했지만 이미 지금 집 앞에 다와간다며 삼십 분 뒤에 보자고 하더니 전화를 끊으시더라고요. 워낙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성격이셨고 고집이 세신 분이셨기에 어쩔 수 없이 준비를 하고 내려갔습니다. 시아버지는 제가 외롭게 보내고 있을 것 같아서 맛있는 거 먹여주고 싶어서 불렀다면서 고급스러운 레스토랑으로 가서 정말 비싼 음식에 고급스러운 와인까지 준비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러면서 와인을 한 잔 부딪히는데 생각하지도 못한 말씀에 깜짝 놀랐습니다. 시아버지는 결혼기념을 축하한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저도 정신이 없어서 잊고 있었는데 그날은 바로 제 결혼기념일이었습니다. 며칠 전 남편이 훈련에 참여해서 연락이 안 될 거라며 오늘 결혼기념일에 같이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고까지 했는데 그게 오늘인지도 모를 만큼 삶에 지쳐서 지낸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순간 저도 모르게 너무 울컥한 나머지 눈물이 나고 말았죠. 시아버지는 제가 갑자기 울자 자신이 실수를 한 거냐며 엄청 당황해 하셨고 어쩔 줄 몰라 하셨죠.
그냥 제 마음속에 있는 말들을 모두 하기가 어려워서 왜 그런지도 대답하지도 못했고 저를 위해 그런 이벤트를 준비해주신 시아버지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무 말 없이 괜찮다고 하면서 계속 와인을 마셔댔죠. 그렇게 갑자기 어색해진 분위기 탓에 장난스럽게 웃던 시아버지도 조용해지셨고 시아버지와 같이 와인을 무리하게 많이 마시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술을 좀 더 마시고 싶다고 했더니 시아버지는 제 기분을 살피시더니 알겠다고 말씀하셨고 조금만 더 마시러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자리를 옮기게 되었고 시아버지와 저는 보드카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제 스스로 술을 주체 못하고 마시다 보니 순식간에 취하게 되었고 저는 주체할 수 없이 속에 있던 말들을 내뱉었습니다. 그동안 취직이 안 되었던 힘든 얘기들부터 시작해서 남편이 없어서 외로웠었던 얘기들을 하게 됐죠. 시아버지는 그런 저를 위로해 주었고 저는 너무 오래간만에 그런 위로의 감정을 느껴서인지 술에 취해서인지 저도 모르게 시아버지에게 기대어서 울었습니다. 그러자 다정하게 제가 힘든 일이 있으면 혼자 끙끙 앓고 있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절대로 의도적이거나 고의적으로 다가간 게 아니었었어요. 그러다가 저도 모르게 시아버지의 따뜻하고 자상한 말에 가슴이 두근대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마음은 뭐지 싶어서 저는 당황했고 시아버지께는 그만 집에 들어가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그날 이후로 시아버지는 평소보다 더 자주 제게 연락을 해주셨고 저도 그런 시아버지의 연락이 싫지가 않고 날이 갈수록 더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는 남편 대신 자신이 저를 더 챙겨준다는 명목하에 일주일에 오 번은 넘게 저와 같이 밥을 먹으러 찾아오셨고 저도 모르게 점점 더 시아버지의 매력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던 중 결국 또 술에 취해서 시아버지에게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렸죠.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아버님을 볼 때마다 묘한 감정이 들고 행복한 기분이 든다고요. 그러자 아버님은 오히려 잘 된 거라고 생각하라고 하시더군요. 마음의 병이 나아지고 있다는 거고 그건 치유해주고 치유받는 게 맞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외롭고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하더군요. 그때는 그 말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지만 제가 정신이 나간 건지 그날 이후로 그때 그 일과 말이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결국 저는 또 다시 술에 취한 채 시아버지를 찾게 되었고 아버님과 저는 그날 이후로는 바퀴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커져가는 마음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시아버지는 저를 데리러 오셨고 마치 연인이 된 것처럼 저희는 영화도 보고 드라이브도 하고 데이트를 즐기게 되었던 거죠.
심지어 그때는 시아버지 며느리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서로의 호칭도 생략한 채 지내게 됐는데 저도 점점 그 생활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정말 귀신에 씌었던 건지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렇게 몇 개월을 지내게 되었고 제게는 결국 정신이 번쩍 뜰 만큼 큰 현실을 깨닫게 되었죠. 그건 바로 남편의 전역 날짜가 점점 다가오고 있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오지 않을 것만 같았던 바로 그날이 말이죠. 사실 남편이 군대를 가고 나서 시간이 정말 안 가서 불행한 날들의 연속이었는데 아버님과 바깥 바람도 쐬고 맛있는 걸 먹고 다니다 보니 이렇게 금방 시간이 갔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그만큼 저도 제 마음을 제 스스로 알 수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싶었고 도저히 저 혼자서는 해답을 찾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이런 상황에 대해서 주변의 그 어느 누구한테도 물어볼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남편이 군대를 가서 다른 남자도 아니고 시아버지에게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고 어떻게 말할까요? 그 누구도 이해해 줄 수 없는 상황인 걸 알았기에 부모님이나 친구에게도 도저히 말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 이 문제의 당사자였던 시아버지에게 어떻게 할지를 물어봤습니다. 제 감정을 있는 그대로 사실대로 다 말해줬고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다고요. 이제 곧 남편이 전역을 하고 집으로 들어올 텐데 이런 마음을 갖고 살아갈 자신이 없는데 아버님의 생각은 어떤 건지 알고 싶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봤죠. 그러자 한참 동안을 고민하더니 제게 말했습니다. 제 진심을 알고 나서 자신도 솔직하게 말하겠다고 하더니 자신도 제게 마음이 흔들린 게 사실이라고 말했고 앞으로 너의 인생은 평생 행복할 수 있게 자신이 책임을 질 테니까 남편과는 이혼을 하고 자신과 함께 지내자고 하더라고요. 자신은 이런 상황이 올 걸 이미 알고 있었고 어떻게 할지도 생각도 해봤다네요. 그렇기에 이혼도 할 수 있고 자식도 버릴 각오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 말이 저를 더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고민이 해결되기는커녕 더욱 고민이 커져갔습니다. 매일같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저는 너무 참담했고 고쳐졌다고 생각했던 우울증도 잠도 제대로 잘 수 없을 만큼 더 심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술이라도 왕창 마시고 싶은데 그건 절대 해결책이 될 수가 없다는 걸 잘 알았습니다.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살거라 믿어 의심치 않던 제 결혼이 결국은 이렇게 막장 스토리가 될 거라고는 꿈에서조차 상상하지도 못해봤습니다. 군대에서 이 사실을 모르고 지내고 있을 남편에게는 너무 많이 미안하고 이런 상황까지 벌어졌는데 남편에게 비밀로 하고 계속 부부로 지낸다면 더 죽을 죄일 것 같습니다. 정말 평생 흘릴 눈물을 며칠 동안 다 흘려버린 것 같습니다. 시아버지는 매일같이 연락이 오고 자신과 진지하게 만나는 게 어떻겠냐며 저를 설득하려고 하네요. 그러고는 자신은 이미 평생 써도 부족함 없을 만큼 물려받은 재산이 있다면서 제가 평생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굳이 남들처럼 일 안 해도 되고 앞으로 아기도 낳아서 마음껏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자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너무 못됐다고 하실 것 같지만 매일같이 저런 말들로 저를 설득하니까 저는 지금 또 그 말에 점점 현혹되고 있는 것만 같아요. 시아버지가 그렇게 싫었으면 데이트를 하지도 않았을 것 같고 주변 사람들 시선 다 무시한 채로 두 눈 감고 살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잘못된 마음이 드네요. 감사합니다.